50층이 넘어 대전에서 가장 높은 초고층 아파트인 엑슬루타워에서 어젯밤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가뜩이나 꽃샘추위가 닥친 상황에서 2,300세대 주민들은 밤새 추위에 시달려야 했고 또 어둠 속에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박찬범 기자입니다.
대전시 대덕구 석봉동 일대가 암흑도시로 변했습니다. 2000세대가 넘는 아파트 단지가 통째로 정전이 된 겁니다. 휴대폰 불빛에 의존해 집안에 들어가 보니 TV, 냉장고 등 가전제품이 모두 먹통이 됐습니다. 정전 시간이 길어지자 냉장고에 보관된 음식이 녹아내리기 시작하고 난방까지 끊겨 집안 바닥에 한기가 느껴질 정도입니다.
요즘에 일교차가 심한데 지금 뭐 난방이 안 되는 상황이니까 지금 아이 키우는 입장에서는 감기 걸릴까 봐 걱정도 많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정전은 어젯밤 9시쯤 발생했습니다. 한국전력과 관리사무소 직원들이 복구 작업에 들어갔지만 4시간 넘게 걸렸습니다. 아파트 2,300여 세대가 동시에 정전이 되면서 일대가 암흑으로 변했습니다. 관리사무소에는 참다 못한 주민들의 항의가 빗발쳤습니다. 정전의 원인은 수도관 공사 때문이었습니다. 수도관 일부 구간에서 물이 새는 현상이 발생했는데 인근 전기실 변압기에 물이 닿으면서 누전 차단기가 갑작스레 작동한 겁니다.
물이 터져서 그 물이 밑으로 흘러서 전기실로 물이 좀 스며들었어요. 그래서 변압기 쪽으로 물이 들어갔습니다.
그런 공사를 하실 때 입주민들한테 바로 알려주셨어야 되는 거죠.
아니, 시간이 몇 분이 지났어요.
전기 공급은 정전 발생 4시간여 만에 재개된 상황. 관리사무소 측의 허술한 수도관 공사 하나가 밤사이 2천여 세대 주민들을 어둠과 추위 속에 내몰았습니다.
지도 지금 사용이 안 된 상황.
TJB 박찬범입니다.
지금 이제.